이 이야기는 병원이나 제약회사 그리고 거대 식품업계에서 절대 여러분에게 먼저 꺼내지 않는 아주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시는 도중에 화가 나실 수도 있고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제 모든 명예를 걸고 진실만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드시고 있는 그 과일이 여러분의 뼈를 녹이고 수명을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병원에서는 그저 나이 탓이라고만 합니다. 늙어서 그렇다, 노화 현상이다. 그러니 이 약을 드셔라. 과연 그럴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는 매일 식탁 위에 올라오는 바로 그 음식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내일 아침에도 독이 되는 과일을 보약인 줄 알고 드시게 될 것이고 결국에는 병원 침대 위에서 후회하는 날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하는 진짜 이유와 해결책이 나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지난 삼십 년간 노년기 식단과 인체의 자가 회복 능력을 연구해온 예방의학 전문가 박철민입니다. 제가 굳이 욕먹을 각오를 하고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의 진심과 철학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평생 모은 재산을 병원비로 탕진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의사들에게 속아왔던 뼈 건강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구십 세가 넘어서도 지팡이 없이 걷는 기적 같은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대기신가요? 아니면 산책 중이신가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진짜 건강 정보를 남들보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에도 습관처럼 과일을 깎아 드셨습니까? 달콤하고 상큼한 과즙이 입안에 퍼질 때 내 몸이 건강해진다고 믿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예순 살, 즉 환갑이 넘어가면 우리 몸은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기계가 된다는 점입니다. 이십 대나 삼십 대 때는 아무리 먹어도 문제없던 그 과일이 늙고 지친 췌장과 콩팥에는 맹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왜 건강을 끔찍이 챙기는 사람들이 나이 들수록 골다공증에 걸리고 관절이 아플까요? 왜 칼슘 영양제를 한 줌씩 챙겨 먹는데도 뼈가 수수깡처럼 비어버릴까요? 범인은 영양제 부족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먹는 산성식품, 즉 잘못된 과일 섭취가 여러분의 피를 산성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면 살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내어 피를 중화시킵니다. 이걸 탈회 현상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뼈를 녹여서 피를 씻어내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세 가지 과일은 여러분의 뼈를 녹이는 주범입니다. 자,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상담했던 실제 환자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마 등골이 오싹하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닌지 잘 들어보십시오.
서울에 사시는 일흔두 살 김영숙님의 이야기입니다.
김영숙님은 동네에서 소문난 건강전도사였습니다. 술도 안 드시고 담배는 당연히 안 피우셨죠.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동네 뒷산을 한 시간씩 걷는 아주 부지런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김용숙님에게는 십 년 넘게 지켜온 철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 두 개와 갈아 만든 과일 주스를 드시는 것이었죠. 텔레비전에서 바나나가 좋다고 하니까 또 소화도 잘 되고 달콤하니까 그게 최고의 건강식이라고 믿으셨던 겁니다. 바나나의 그 부드러운 식감, 껍질만 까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함 때문에 김영숙님은 바나나를 사랑했습니다. 처음 몇 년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예순다섯 살이 넘어가면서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끔 가슴이 콕콕 찌르듯이 아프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예전보다 훨씬 더 찼습니다. 밤에 자다가 쥐가 나서 깨는 일도 잦아졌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면 의사들은 그저 나이가 드셔서 그렇습니다. 노화 현상입니다. 라며 혈압약과 소화제만 처방해줬습니다. 김영숙님은 의사 말만 믿고 약을 먹으면서도 여전히 아침마다 바나나를 드셨습니다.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이걸 먹어야 내가 버티지 라고 생각하시면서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바나나 껍질을 벗겨 한 입 베어물고 창밖을 보며 주스를 마시던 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 들더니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가슴을 누가 거대한 망치로 내리치는 것 같은 끔찍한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어, 어, 왜 이러지? 말을 하려고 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김용숙님은 그대로 부엌 바닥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차가운 바닥의 냉기가 뺨에 닿았지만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희미해지는 의식 속에서 멀리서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나 이렇게 죽는 건가? 나는 건강관리 잘했는데 도대체 왜? 그 억울함과 공포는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응급실에서 눈을 떴을 때 담당 의사는 충격적인 진단을 내렸습니다. 병명은 고칼륨 혈증으로 인한 심정지, 그리고 심각한 골다공증성 척추압박 골절이었습니다. 쓰러지면서 엉덩방아를 찧었는데 뼈가 너무 약해져서 척추가 으스러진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김영숙님의 식단을 꼼꼼히 물어보시더니 대뜸 화를 내셨습니다. 할머니, 콩팥 기능도 안 좋은데 아침마다 바나나를 그렇게 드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예요. 김영숙님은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내 몸을 살리려고 먹었던 바나나가 내 심장을 멈추게 하고 내 뼈를 녹였다니요. 바나나에 들어있는 엄청난 양의 칼륨을 노화된 김영숙님의 신장이 걸러내지 못했던 겁니다. 그 칼륨이 혈액 속에 쌓여 심장을 멈추게 했고 바나나와 주스의 과도한 당분이 혈액을 산성화시켜 뼈를 스펀지처럼 구멍 뚫어버린 것이었죠.
퇴원 후 김영숙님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계신 모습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잡고 말씀하시더군요. 박 선생님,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방송에서 다 좋다고 하니까, 의사들도 과일 먹지 말란 소리는 안 하니까 제가 제 손으로 제 몸을 망쳤습니다. 그분의 후회 섞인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 같으신가요? 혹시 지금 냉장고에 바나나가 있지는 않습니까? 김영숙님처럼 여러분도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나도 아침에 바나나 먹는데 걱정된다 라고 말이죠. 김영숙님은 저와 상담 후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바나나와 단과일을 끊고 제가 추천해드린 채소 위주의 식단과 저당과일로 바꾸셨죠. 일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요? 놀랍게도 지팡이 없이 걸어 다니십니다. 골밀도 수치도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눈 뜨는 게 이제는 두렵지 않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만 바꿔도 여러분의 노년은 천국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입에 달콤한 독을 계속 넣는다면 그 끝은 김영숙님이 겪었던 응급실 바닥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도 사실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식품영양 전문가라고 해서 처음부터 다 알았던 건 아닙니다. 저 역시 오십 대 중반까지는 과일 예측론자였습니다. 술, 담배 안 하니까 괜찮다며 저녁 식사 후에 텔레비전을 보면서 포도를 두 송이씩 먹곤 했습니다. 그 달콤함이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어준다고 믿었죠. 그런데 어느 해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의사 후배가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부르더군요. 형님, 이거 수치가 이상합니다. 당뇨 전 단계는 이미 넘으셨고 신장에 결석이 보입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전문가라는 사람이 남들에게는 건강 강의를 하면서 정작 내 몸은 설탕절임이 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론과 현실은 다르다. 특히 나이 든 몸은 젊은 몸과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미친 듯이 파고들었습니다. 왜 과일이 노인에게 독이 되는지, 어떤 과일이 진짜 약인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은 책에서 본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겪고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며 검증한 피와 땀이 섞인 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김영숙님을 쓰러뜨린 바나나 말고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나머지 두 가지 과일은 무엇일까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밥상에 너무나 흔하게 올라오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의 뼈를 녹이고 콩팥을 망가뜨리는 과일, 바로 포도입니다. 특히 여름철에 박스채 사다 놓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철 과일은 보약이다 라는 옛말만 믿고요. 하지만 예순 살이 넘으셨다면 포도는 과일이 아니라 설탕 덩어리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포도 백 그램엔 무려 열여섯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사탕 네 개를 한꺼번에 입에 넣는 것과 같습니다. 포도 한 송이를 다 드시면 밥 두 공기보다 더 많은 당분을 순식간에 섭취하게 되는 꼴입니다. 문제는 이 포도의 당분이 단순한 포도당과 과당이라는 점입니다. 씹을 필요도 없이 흡수되어 혈당을 미친 듯이 치솟게 만듭니다. 인슐린 펌프가 고장난 노년의 췌장에게는 엄청난 과로를 시키는 거죠. 이렇게 혈당이 오르면 우리 몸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산성으로 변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뼈은행이 문을 엽니다. 뼈에서 칼슘을 왕창 빼내서 산성 혈액을 중화시킵니다. 포도를 먹을 때마다 여러분의 허벅지뼈와 척추뼈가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게다가 포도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칼슘이랑 만나면 몸속에 돌을 만듭니다. 그게 바로 신장결석입니다. 저를 찾아오셨던 육십 대 남성분은 요로결석 통증이 출산의 고통보다 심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즐겨 드셨던 게 바로 포도즙이었습니다. 포도 자체도 위험한데 그걸 농축한 즙은 오죽하겠습니까? 혹시 지금도 건강원 가서 포도즙 짜서 드시는 분 계신가요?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건 여러분의 콩팥을 돌덩어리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 정말 의외의 과일이 등장합니다. 바로 가을의 전설 감입니다. 단감, 홍시, 곶감 다 포함됩니다. 아니, 감이 얼마나 좋은데 그러냐라고 반문하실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예순 살 이후에는 감이 장폐색을 일으키는 무서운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위산이 강력해서 이 탄닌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듭니다. 소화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감을 먹으면 탄닌이 위장 속의 음식물 찌꺼기와 엉겨붙습니다. 이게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데 의학용어로 위석, 즉 위장 속의 돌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대학병원 응급실에 실려오는 장폐색 환자 중 노인분들의 상당수가 감을 드시고 탈이 난 경우입니다. 이 돌덩이가 소장을 막아버리면 배가 터질 듯이 아프고 심하면 장을 잘라내는 수술을 해야 합니다. 특히 곶감은 더 위험합니다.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과 탄닌이 몇 배로 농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겨울철에 간식으로 곶감 서너 개씩 드시는 어르신들 정말 위험합니다. 그 달콤하고 쫄깃한 곶감이 뱃속에서는 콘크리트처럼 굳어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데도 습관적으로 감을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 댓글에 나도 감 좋아하는데 줄여야겠다라고 다짐을 남겨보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이구 그럼 나는 무슨 재미로 사나, 먹을 과일이 하나도 없네 라며 한숨 쉬는 분들 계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대책 없이 겁만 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예순 살, 아니 일흔 살이 넘어서도 마음껏 드셔도 되고 오히려 먹을수록 뼈가 강철처럼 단단해지고 혈관이 뻥 뚫리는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약보다 더 좋은 천연 치료제들입니다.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노년의 뇌와 뼈를 살리는 보라색 기적, 블루베리입니다. 여러분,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신이 노인에게 내린 선물입니다. 블루베리는 당분이 아주 적어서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습니다. 맘 놓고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그 껍질의 보라색 색소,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의 녹슨못과 같은 활성산소를 싹 청소해줍니다. 뇌세포가 늙는 것을 막아주어 치매를 예방하는 데 특효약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먹는 노인들의 기억력이 압도적으로 좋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 성분은 뼈를 파괴하는 염증을 잡아줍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약만 드시지 말고 블루베리를 드십시오. 하루에 딱 한 줌, 약 오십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는 똑같으니 가격 부담 없이 쟁여두고 드십시오. 두 번째, 매일 아침 먹으면 의사가 파산한다는 과일, 사과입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아침에, 그리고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펙틴과 우르솔산이라는 성분은 근육이 빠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나이 들면 근육이 재산인 거 아시죠? 근육이 뼈를 감싸줘야 골절이 안 됩니다. 사과는 뼈를 지키는 근육 갑옷을 입혀주는 과일입니다. 또한 장청소부 역할을 해서 변비를 없애주니 독소가 쌓일 틈이 없습니다. 저녁에 드시는 사과는 독이 될 수 있지만 아침 사과는 금보다 귀합니다. 껍질 까기 귀찮다고 깎아 드시면 영양소의 구십 퍼센트를 버리는 겁니다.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아삭아삭 찝어 드십시오. 씹는 행위 자체가 뇌를 자극해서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 숲속의 버터, 혈관 청소부 아보카도입니다.
아니, 그건 느끼해서는 어떻게 먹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약이라고 생각하고 드십시오. 아보카도는 과일이지만 당분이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대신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합니다. 이 좋은 지방은 우리 몸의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무엇보다 비타민 D의 흡수를 돕습니다. 칼슘 아무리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뼈로 안 가는 거 아시죠? 아보카도는 칼슘을 뼈까지 안전하게 배달해주는 특급 배달원입니다. 하루에 반 개씩만 드셔보세요. 한 달만 지나도 피부가 달라지고 피로감이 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간장에 살짝 찍어 드시거나 밥에 비벼 드시면 고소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네 번째, 이건 채소인 줄 아셨겠지만 과일의 왕, 바로 토마토입니다. 특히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를 익혀서 드십시오. 토마토의 붉은색 성분인 라이코펜은 전립선암과 각종 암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암제입니다. 그런데 이 라이코펜은 생으로 먹을 때보다 기름에 볶거나 익혀 먹을 때 흡수율이 무려 다섯 배나 높아집니다. 올리브유 살짝 두르고 토마토를 볶아서 드시면 그게 바로 보약 한 첩입니다. 골다공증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설탕 뿌려 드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토마토를 죽이는 일입니다. 자, 이제 어떤 과일을 피하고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할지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무엇을 먹느냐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년의 과일 섭취 황금 법칙 세 가지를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법칙만 지키셔도 여러분의 건강 수명은 십 년 더 늘어납니다. 첫째, 식후 디저트로 과일을 드시는 습관 당장 버리십시오. 밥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 과일을 또 먹으면 혈당이 폭발하고 뱃속에서 과일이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듭니다. 최악의 식습관입니다. 과일은 식사와 식사 사이, 공복인 상태나 식전 삼십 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영양소 흡수도 잘 되고 혈당 스파이크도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갈아 마시지 말고 씹어 드십시오. 치아가 안 좋다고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분들 많은데 그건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섬유질이 다 파괴되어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서른 번 이상 꼭꼭 씹어서 드십시오. 씹는 운동이 뇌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서 뇌 건강에도 좋고 침이 나와서 소화도 돕습니다. 셋째, 약을 드실 때는 주의하십시오. 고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자몽이나 오렌지 같은 과일이 약효를 너무 강하게 하거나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약 드시고 최소 두 시간 간격을 두고 과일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어떠셨나요? 아마 기존에 알고 계시던 상식과 달라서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조금 불편한 법입니다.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바나나, 포도, 감은 뼈를 녹이고 혈당을 높이니 예순 살 이후에는 멀리하자. 둘째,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는 뼈와 혈관을 살리는 보약이니 매일 챙겨 먹자. 셋째, 과일은 식후가 아니라 식간에, 주스가 아니라 씹어서 먹자. 여러분의 건강은 의사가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매일 여러분이 시장에서 고르는 그 식재료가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위험한 과일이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하시고 내일 아침에는 사과 한쪽과 블루베리로 하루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모여 기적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하나가 제가 더 깊은 연구를 하고 병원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진실을 파헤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분들의 뼈와 혈관을 지키는 생명의 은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살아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